자, 이번에 자투리 실을 이용해서 지난번에 머플러에 이어서 오늘은 노트북 가방을 한번 짜보았습니다. 자, 노트북 한번 이렇게 넣어서 한번 보겠습니다. 거의 지난번 머플러하고 거의 세트가 되어 버렸는데요. 색깔 남은 실들을 다 이제 활용을 해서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노트북 가방이 완성되었습니다. 가방 이제 밑바닥은 좀 진하고 어두운 색으로 이렇게 뜨려고 하는데요. 자, 사슬뜨기.
바늘을 밑에서 여기 한번 감고 감아서 이렇게 빼내고 이러면 딱 당기면 매짐이 되거든.
예,
그래 여기서 이렇게 하나, 둘, 이렇게 감아서 이렇게 하나,
예, 사슬뜨기 하나,
둘,
둘, 셋, 넷, 다섯.
딱 맞게 되겠어.
앞쪽으로 한 이, 삼 센티미터 남겨놓고 사십 코를 떠가지고
사십 코를 가지고 처음에는 짧게 뜨기를 짧게 짧게 기둥을 한 개 떴습니다.
이제 짧게 뜨기로, 네,
뜨고 이제 요 한 코 기둥 놔두고 다음 코부터 이렇게 하나 빼 올리고 또 다음에
짧게 뜨기,
짧게 뜨기. 길게, 길게 뜨기 해도 장편 뜨기 해도 되는데 처음에는 좀 야물게 하기 위해서 짧게 뜨기를 응.
짧게 뜨기.
땅땅하게 이렇게 계속 떴거든. 마지막 코에는
이제 마지막 코에서
여기는 이제 다섯 코를 였는 거야. 마지막 코에는. 응.
마지막 코에 다섯 코나 넣어요.
서로, 응, 다섯 코를 넣어야지.
예,
자, 반반한 거야. 이게 밑바닥 짜야 되기 때문에 올라가면은 그냥 돌아가야 되는데 이게 이제 여기 반반해야 되거든.
예, 예, 예,
밑바닥. 그래서 여기는 마지막 코에다 다섯 코를 넣는 거야.
예. 짧게 뜨기를 다섯 번 한다는 거죠. 한 코에서.
어, 다섯, 어, 어, 다섯 개를. 두 개, 여기다가 세 개,
다시 한번 설명을 하자면, 제일 처음에 어, 제일 처음 가운데 줄 여기 어, 노트북은 좀 이렇게 큰데 요 노트북 이만하다면 요 사슬뜨기 요걸 이제 한 사십 개 정도, 노트북보다 좀 작게 사십 개를 뜨는 거예요. 떠서는 이제 두 번째로는 이제 기둥을 하나 세우고는 짧게 뜨기로 한 번 더 돌아왔어요. 돌고는 요 끝에 요 고에 세 개를 이렇게 빼는 거예요. 한 고에서 세 개를 빼는 거예요. 세 개를 짧게 뜨기를 빼고 또 다시 이렇게 짧게 뜨기 돌아와서 여기서 또 한 고에 세 개를 빼는 거예요. 그렇게 이제 이렇게 보시면 요 끝에서 이렇게 세 개를 이렇게 뽑, 뽑 빼서 짧게 뜨기로 돌고, 또 그 세 개 뜬 거에서 두 개씩 이제 고를 빼서 이제 한 번 더 돌고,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밑바닥이 동그랗게 이렇게 납작해지는 거죠. 밑바닥이 전체적으로 보면 사슬뜨기 제일 먼저 사십 개 한 다음에 이제 짧게 뜨기로 돌고 나서 이제 짧게 뜨기 제일 끝에 한 고에 이제 세 개를 이제 고를 세 개를 빼서 빼고 또 돌고, 또 여기도 세 개 빼서 또 돌고, 그 다음에 이렇게 두 개씩 또 빼고 이렇게 이렇게 늘려주는데, 아까 어머니께서는 한 코에 다섯 개 넣는다고 얘기를 하신 게 모양이 안 예뻐서 다시 이제 세 개씩만 빼, 빼서 이렇게 노트북 가방을, 요거는 실이 두꺼운 실이 조금 많이 두꺼운 실이라서 그렇게 했더니, 그래서 이렇게 밑바닥이, 요거는 이제 바닥이 동그란 밑바닥이 나왔고, 이제 그 뒤로는 이제 길게 뜨기, 어머니께서 장편뜨기라고 얘기하셨는데, 아, 요즘 용어로는 길게 뜨기를 이렇게 계속 짜서 이제 남은 실들을 이용해서 이렇게 이렇게 알록달록하게 짜 나가고요. 요 끝에는 이제 요 부분은 마, 마, 마무리하고 반, 반 부분만 뚜껑으로 이렇게 이렇게 짜 올라가서 꽃을 달아주고.
이거는 그냥 방울을 달아서 바로 안에 실을 조금 넣어서 아무것도 안 넣고 이렇게 방울 달았고, 꽃은 이렇게
예. 이 꽃도 뭐
그냥 그 장편뜨기로 했어요. 이렇게.